오늘 어떤 얘기 할 거냐면은 살면서 꼭 피해야 할 유형. 이런 사람을 만나면 거리를 두세요. 이런 얘기를 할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다 알고 있잖아. 자기중심적인 사람, 이기적인 사람은 옆에 있으면 되게 기빨리고 내가 피해보니까 피해야지 이렇게 생각은 하는데 막상 이런 사람들이 친해지는 초반에는 어, 이 사람이 약간 자기, 진짜 자기중심 이기적인가 약간 좀 되게 헷갈릴 때가 되게 많거든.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약간 시그널을 줬어. 항상 신호를 줬어. 그래서 이 신호가 감지가 되면 어 약간 거리를 둬라 해가지고 이제 내가 본 첫 번째 신호가 뭐냐면은 내가 이 사람한테 세 번 이상 베풀었는데 한 번이 돌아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베푼다는 게 뭐냐면은 금전적인 베푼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밥을 샀다든지 내가 그 사람을 대신해서 업무를 대신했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어떤 이 사람 대신해서 뭐, 뭐 시간이나 노력을 썼어. 그랬는데 세 번이 누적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오는 게 없다. 이런 사람들은 이제 남한테 받는 걸 되게 당연하게 생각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또 어떠냐면은 자기가 처한 상황이나 환경은 너무 힘들고 다른 사람이 처한 상황, 환경 이런 어려움을 살필 만한 그런 여력이 없는 거야. 그럴 만한 생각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제일 가엽고 세상에서 내가 제일 불쌍하고 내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얘는 나보다 조금 더 잘 사니까, 얘는 나보다 좀 시간이 더 많으니까, 나보다 더 젊으니까 조금 더 희생해도 괜찮아. 그래도 뭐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도움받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야. 그리고 근데 진짜 뭐 진짜 상황이 좋지가 않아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 근데 조금이라도 이타적인 사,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아, 뭐 고마워. 이번에는 뭐 너가 이렇게 했으니까 다음엔 내가 이렇게 할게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 내가 상황이 좀 안 좋아서 뭐 미안해 라고 한다든지 어떤 방식으로든 그 미안함이나 감사함을 표현을 하거든. 근데 그렇게 표현도 없이 정말로 그냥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은 조금 이기적일 확률이 되게 높아. 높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특징은 뭐냐면은 약속 취소, 특히 이제 당일 약속 취소를 되게 아무렇지 않게 하는 사람. 사실 이런 유형은 내가 이제 애기 어릴 때 이제 애기 엄마 친구들 중에서 좀 많이 봤던 유형인데, 진짜 애가 아파서 불가피하게 못 만나는 경우도 있겠지만 애가 사실은 아프지 않은데 자기가 귀찮아서, 뭐 비가 와서, 뭐 그 다음에 뭐 돈 쓰기가 싫어서 뭐 이런 이유로 그냥 애 핑계 대고 당일 약속 취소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 근데 사실 우리가 금전적인 피해만 피해가 아닌 거잖아. 그 사람의 시간이나 기회를 뺏는 것도 되게 큰 피해인데 이걸 자기가 크게 피해를 끼쳤다라고 생각 아예 못하는 거야. 아니면 생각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무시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세 번째 이제 신호는 뭐냐면은 대화할 때 자기 얘기만 계속하는 사람. 그러니까 사실 대화가 그렇잖아. 너가 하는 얘기 내가 들어주고 내가 하는 얘기 너가 들어주고, 이게 누구나 자기가 원하는 이야기를 자기가 주도해서 하고 싶어 하잖아. 아무리 내성적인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왜냐면 사실 뭐 자기 관심사 이야기하고 뭐 자기 뭐 자랑하고 얘기하고 자기 힘들었던 이- 이야기하고 하면서 감정적인 힘듦도 뭐 해소하고 조금의 뭐 우월감도 느끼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다 이제 각자 자기가 자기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 이걸 해소하고 싶어 하는데 그걸 다 알아. 우리가 서로 그걸 다 알면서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만큼 너에 대해서 호감이 있다, 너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배려한다. 그리고 내가 너한테 이야기 들어줬으니까 너도 다음에 나 힘들 때 내 얘기 들어줘 라고 하는 그런 암묵적인 그런 서로 약속에 의해서 대화가 이제 주고받는 과정이 있는 건데, 이런 사람들 어떠냐면은 자기 얘기를 막 해. 뭐 자기 뭐 특히 뭐 자식 자랑, 뭐 남편 자랑, 뭐 아니 뭐 징징거리는 거, 뭐 자기 힘든 얘기 또 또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막 주도해서 자기가 한참 얘기하다가 다른 사람이 아 근데 내 얘기 좀 들어봐 하잖아. 그럼 갑자기 그 흥미를 막 잃어. 그래서 막 핸드폰 보고 막 딴청 부리고 막 흥미 없는 거야, 남의 이야기는. 이렇게 자기 얘기만 계속 하는 사람들은 모든 포커스가 자기 자신한테 맞춰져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지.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이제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은 결국은 내 돈이나 내 시간이 아까운 만큼 남의 돈이나 남의 시간이 아까울 수 있다. 또는 내가 남의 이야기가 흥미가 없는 것처럼 내 얘기가 남한테는 흥미없게 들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역지사지가 안 되는 그런 유형인 거거든, 결국은. 그러니까 모든 포커스가 나 자신한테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하고 내가 처한 상황이 제일 힘든 상황이고 그리고 내 얘기가 제일 재밌고 남 얘기는 재미없고 그리고 내 돈이 제일 아깝고 <laughs> 내 시간, 모든 포커스가 다 자기한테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남의 힘든 그런 걸 살필 여유도 없고 그럴 만한 마음조차도 없는 거야. 근데 이런 사람에 대해서 가까이 지내면 어떤 이제 단점이 있냐면 실질적인 피해도 있지. 내가 돈도 더 많이 써, 내가 시간이나 노력도 더 많이 써. 근데 가장 큰 피해는 뭐냐면 인간관계에 되게 회의감이 든다. 이런 사람이랑 가까이 지내다 보면 아 역시 그냥 혼자가 최고네. 진짜 뭐 친구 다 필요 없네. 친구 있어봤자 진짜 힘만 들고 맨날 어 기만 빨리고 아 그냥 됐어. 근데 이건 뭐냐면은 진짜 제일 중요한 걸 잊는 거야. 사실은 이렇게 진짜 남의 거를 취하는 것에만 익숙한 사람만 많은 게 아니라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준 만큼 받는다 생각하고 또 내가 남한테 받은 만큼 베풀려는 사람들이 사실 훨씬 더 많잖아. 그런 사람들이랑 가까이 지내면 되는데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랑 가까이 지내다 보면 막 기빨려가지고 힘들어가지고 막 내가 스스로 나를 인간관계로부터 고립시켜. 그럼 결국은 나만 외로워지고 나만 손해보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사람하고는 빨리 거리를 두고 내 주변에 있는 진짜 정말 상식적인 수준으로 진짜 서로 주고받는 그런 사람들하고 교류를 늘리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거든. 그래서 이런 시그널이 보이면 거리를 둬라.